안녕하세요. 10년 경력 중고차 카매니저 순희네 중고차의 윤순희입니다. 항상 고객님께 좋은 차량만을 거래하도록 하고 출고 후 사후 관리까지 철저하게 책임지는 순희네 중고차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자, 내가 벤츠 SUV를 고민을 한다. 그러면 첫 번째가 드는 생각이 사이즈 그리고 금액대일 거예요. 그럼 사이즈를 GLA부터 쭉 보시는 게 다 SUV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GLA는 제가 보기에도 좀 작은 편입니다. 그렇다고 GLS를 이렇게는 좀 너무 빅하죠. 그러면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보시는 사이즈가 아마도 GLE 클래스입니다. GLE 클래스를 가장 최근 형식으로 해서 4세대로 보신다 그러면 일단 뭐 주행거리, 사고 유무를 다 떠나서 최저가가 5천만 원대부터예요. 아, 진입장벽이 좀 있구나. 한 3천선에서 SUV를 좋은 조건으로 만나보고 싶다 했을 때 무난하게 보실 수 있는 거는 3세대 차량이고요. 2016년 기준이니까 주행거리 한 15만 킬로 선 이렇게 보시는 게 적절하실 거예요. 그렇게 해서 보시면 최저가가 물론 이제 사고 유무를 보시면 좀 다르긴 하겠지만 1,800만 원부터 시작이 됩니다. 아, 이제 좀 내가 좀 넘볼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제가 될 수 있으면 무사고 차량으로 4매틱 기준으로 경유 차량으로 해서 먼저 몇 대를 골라봤고요. 순차적으로 안내를 좀 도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차량은 벤츠 GLE 클래스 3세대고요. 350D의 4매틱 차량입니다. 2016년 2월 3일자 13만 킬로 경유 차량의 흰색이고요. 성능 점검은 봐야 되니까 사고 유무는 확인을 하셔야 되잖아요. 일단 검사 유효기간은 5월 13일이니까 거의 다 됐어요. 이거 체크해 주시고 오토에 디젤에 주행거리 13만 킬로 이 부분은 확인을 해 주시고요. 사고 이력을 보니까 사고 이력은 없어요. 단순 수리 이력만 있음 체크되어 있고요. 운전석 뒷좌석 부분이 W니까 판금이란 얘기거든요. 이 부분 참고하고 이따 외관 사진 보실 때 체크해 주세요. 자, 이 차량 자동차 세부 상태 확인해 보니까 다 양호 체크되어 있는 줄 알았더니 자동 변속기 오일 누유에 미세 누유도 아니고 누유 체크가 되어 있어요. 이런 차량은 수리비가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안 보시는 게 좋아요. 저도 실차량 검차를 하면서 안내를 해드린 게 아니다 보니까 이런 부분 체크되어 있는 차 확인해 드리려고 일부러 골라봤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으로 봤을 때 가격 차이가 2970만원 최저가 수준의 완전 무사고 차량이니까 이런 부분이 있어서 가격 차이가 있을 수 있다. 이 부분 참고해 주시고요. 첫 번째 차량은 그래서 여기까지만 안내하고 패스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차량 넘어갑니다. GLE 클래스 3세대 350d 4매틱 차량이고요. 2016년 7월 20일자 등록, 주행거리 11만 5,245km, 경유의 깔끔한 흰색입니다. 성능 점검 내용 먼저 확인하고 안내해 드릴게요. 자, 검사 유효기간은 24년 7월 19일까지니까 여유 있고요. 오토 디젤 11만 5,245km 주행거리 확인되시고요. 사고 교환 수리 이력 확인해 보니까 사고 이력 없고요. 단순 수리 이력도 없음에 체크되어 있습니다. 자동차 세부 상태 보시면 다 양호 체크되어 있고요. 미세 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 체크된 부분 한 군데도 없네요. 요런 부분 잘 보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자, 매입된 날짜 확인해 보니까 4월 20일자예요. 들어온 지도 얼마 안 됐고요. 또 한 달 2000km 동안 타시다가 성능 점검 내용과 다른 부분이 있으면 보증까지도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고요. 그 부분에 대한 성능 점검 보험료가 68만 4,200원 확인됩니다. 사진으로 외관 상태 먼저 확인해 드릴게요. 측면, 측면, 정면, 후면 다 확인해 보니까 깔끔한 컨디션 확인되시고요. 휠 타이어 상태 보세요. 스크래치 이런 거 하나도 없이 타이어 트레드도 굉장히 많이 남아있네요. 자, 엔진룸 확인해 보니까 여기도 마찬가지로 사고 없어요. 1인 소유 차량이고요. 그래서 그런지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안에 내부 보시면 핸들 부분 벗겨진 까짐 없이 굉장히 깔끔한 상태 전체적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버튼 시동키랑 조작 버튼 보세요. 깔끔한 컨디션 보여지고 있습니다. 주행거리 11만 5,250km 확인되시고요. 칼럼식 기아 확인되시고요. 시트 상태 먼저 확인해 보시면 운전석, 자, 조수석, 뒷좌석 부분까지 스크래치, 까짐, 오염, 벗겨짐, 해짐 없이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가까이서 핸들 부분 확인해 보셔도 괜찮으시죠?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포테인먼트 확인해 보시면 버튼도 벗겨짐 없이 굉장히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이랑 이런 부분은 실차 점검하실 때 꼼꼼하게 확인해 보신 게 제일 좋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도 굉장히 선명하게 화질 잘 나오고 있고요. 뭐 열선 3단으로 적용되어 있네요. 자, 헤드업 디스플레이 확인되시고요. 선루프도 확인됩니다. 전동 트렁크 포함이고요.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차량 3,190만 원에 16년 7월 등록된 11만 5천 킬로 흰색 차량 먼저 안내해드렸습니다.
자, 이어서 세 번째 차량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벤츠 GLE 클래스 3세대 350D 4매틱 프리미엄 등급이고요. 2018년 4월 6일 등록된 10만 8천 킬로 검정색 차량입니다. 성능 점검 내역 먼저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검사 유효기간 보시면 24년 5월 9일자고요. 오토, 디젤 10만 8,802km 확인되시고요. 사고 교환 수리 이력 확인해 보시면 사고 이력 없고요. 단순 수리 이력도 없습니다. 자, 세부 상태 양호, 적정, 없음 체크되어 있고요. 뭐 미세 누유나 불량, 누유, 누수 부분 체크된 곳 한 군데도 안 보이시죠? 이 차량 매입해온 날짜는 3월 28일이었습니다. 한 달 2,000km 성능 보증까지 원활하게 진행 가능한 차량이시고 성능 점검 보험료는 51만 4,690원 확인되십니다. 사진으로 외관 상태 다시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정면, 측면, 측면, 후면 다 살펴봐도 외관상 스크래치나 기스 없고요. 광 다 살아있는 상태 확인되십니다. 시트 부분 보시면 운전석, 또 뒷좌석, 정면에서 바라보는 모습까지 다 확인해봐도 까짐, 벗겨짐, 스크래치, 오염, 이염 하나도 없이 굉장히 깔끔한 상태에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계기판 보시면 10만 8,810km 확인되시고요. 휠이나 타이어 상태, 여기 보면 스크래치 까짐 없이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는 50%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엔진룸 상태 굉장히 깔끔하고요. 무사고 차량은 역시 좀 다른 것 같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부분 굉장히 깔끔한 화질 보여주고 있고요. 선루프 탑재되어 있고요. 화면 조작 가능한 터치 컨트롤러 확인되시고요. 공조 컨트롤러 열선 3단 ESP 기능 다 확인되시고요. 칼럼식 기어 여기서 변경하시면 됩니다. 정면에서 바라봤을 때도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조작 버튼 벗겨짐 까짐 없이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세 번째 차량도 2018년식 10만 8천 킬로 검정색으로 제가 안내를 해드렸고요. 자, 마무리로 골라드린 차 세대 정리를 해드리자면 첫 번째 차량은 금액은 저렴합니다. 대신에 오일 누유가 있기 때문에 그 차량은 배제하고요. 두 번째 차량 GLE 350D 4매틱으로 해서 16년식에 11만 킬로를 제가 3,190만 원에 소개해드렸고요. 350D 4매틱 프리미엄 등급으로는 18년식에 10만 8천 킬로 검정색으로 3,550만 원에 준비해드렸습니다. 4매틱과 프리미엄은 분명 차이는 있습니다. 350D 4매틱과 프리미엄은 분명히 다른 모양으로 확인이 되시고요. 옵션 차이도 있어요. 350D 4매틱 차량이 후방 카메라만 지원된다고 했을 때 4매틱 프리미엄 차량은 around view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 이 정도면 GLE 350D를 4매틱으로 본다 했을 때는 3천만 원 선에서 보는 게 적절하겠구나 생각이 드실 거예요.
두 차량 모두 실차 점검 원하시는 분들은 상단의 순희네 중고차로 연락 주시면 실차 점검 꼼꼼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고요. 다음번 영상에는 GLE 쿠페 차량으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곧 다시 봬요. 좋아요, 구독 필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에 나온 차량이 고객님 조건에 맞지 않더라도 문의 전화 주시면 조건에 맞는 차량 끝까지 찾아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은 순희네 중고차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